그 시간 엄청난 차이가. 1시간 넘어 1시간 40분 이야기했잖아. 1시간 40분, 1시간 30분, 1시간 20분 그 정도인데 안 먹고 하면 1시간 안에 끝나.
음.
스스로 내가 가지고 아, 이게 술은 역시 마약이구나. 그러니까 우리끼리 즐기려면 가서 술 먹고 가는데 다마를 치고 난 다음에 와서 술 먹고 다시 한 번 더 가더라도 가능하면 안 마시고 가야 돼. 근데 나는 뭐 그 전에 젖어 있으니까 어차피 너 올 때 다 젖어 있으니까.
예, 그런데 그거는, 예, 그거는 사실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같이 먹고 가야 재미가 있고.
예. 그 사실은 저희들은 당구보다는 이제 또 술이 더 우선이니까.
그래서 소주는 접하지 않는 게 좋고, 막걸리 맥주 해도 술, 그 세비인데 뭐 안주도 싸게 싸고.
아, 저는 저 소주만 마신 것은 진짜 오래된 것 같습니다.
그럼 악주. 그래도 엊그제 저승호랑 가도 그 100km 가까운데 당이 있으면서 이빨도 다 빠지고 틀니를 했는데 불구하고 오로지 막걸리 먹거든. 걔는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벌써 지 자신이 다 알았지. 틀니 이빨 한 개도 없고 다 뽑아내고 그냥 다 오패 나은 거지. 아래위 틀니였다. 그게 몇 년 더 있거든. 내보다 나이 어린데. 진짜 폭풍, 음식을 폭풍 흡입이야. 그게 잘못이지. 이게 무조건 쳐놓으면 군대 갈 때 60km 길이 나갔다는데 뭐 그걸 갖다 100km 가까이 만들었으니 몸을 만든 거지, 신은. 그러다가 발레파킹 저거 하면서 근 20년을 대리기사에 발레파킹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는 장난 아니잖아. 니같이 어디 태천도 가보고 저쪽 어디
야, 대촌. 아,
태천에다가 저쪽 초지대교 그 밑에도 가보고
저 어디냐, 저기. 거기 제가 지명이 기억 안 나는 게, 딱 진짜.
대명포구 대명항.
그러니까, 대명항. 아, 그 제가
야, 그 길다. 그 길이 장난 아니야. 다음 그쪽에 잔잔한 공장이 많다 보니까, 그 몇 번,
대, 말하자면은 제가 대명항 그 반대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.
음, 음, 음,
예를 들면은 회장님, 여기가 예를 들면은 여기가 강화도고 여기가 대명항이면 저는 이쪽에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, 아, 구도로, 구도로, 구도로.
제 느낌에, 예, 느낌에 여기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이게 이쪽으로 온 거야, 대명항으로. 그래서 이거 꼼짝 마라, 꼼짝 마라.
아, 그렇지.
그래서 택시 타고 4만 원 주고 여기 <laughs> 강남.
본접식이 하루 종일 쇠 빠져 해가지고.
와,
그 코스 니 말고도 또 몇 명 있다. 이야기 들어보니까. 시급한 애들이. 또 어디야. 수원 어디 그 간데 있잖아.
거기도 신도시 있습니다.
그 가가지고 생 시급한 거 있고.
신도시인데 그냥 아파트하고 막 있는데 아, 차들이 <laughs> 아무것도 없어. 와, 그 뭐 포도 나는데 거기 같은데 포도 나는데.
신천리 애들 다 거기서 다 한, 일죽, 일죽.
하여튼 그 뭐 어쨌든 제가 대리기사 하면서 나름 좀 다녀보니까는 그 여행이라고도 생각이 드는데,
응, 응. 아, 너는 거기서 많이 배운 거야.
예.
아, 인생을 거기서 너무 많이 배운 거야. 나는 안 해본 거지만은 종합적으로 어, 그걸 해보고 그 세 군데 간 사람들이 많더라고. 시급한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잔 먹어야지.
아, 어찌 보면은 태초는 그렇게 먼 지역이 아니지 않습니까?
안 먼 것 같지만은 위에서 보면 멀지.
아니, 그러니까 뭐 그 지리상 먼지는 몰라도 느낌상은 그렇게 멀지는 않은데 그냥 좀 폐쇄적인 느낌이야.
음, 오, 그렇지, 그렇지. 음,
그냥 동네가 여기 그냥 서울하고 가까워도 여기는 시골 딱 이런 느낌이 딱 드는 거야.
어, 그래, 그렇지, 그렇지. 더 이상 발전할 수도 없고, 국가에서, 서울시에서 더 이상 건물을 올릴 수 없는 그런 지역이니까, 한강, 그, 저, 팔당호, 우리가 식수원이 되는 그런 지역이니까, 그건 더 이상 발전될 수 없는 자리에.
아, 뭐 완전히 그냥 전원주택 그냥 딱 그런 분위기야.
그렇지.
아.
옛날 그러니까 뭣도 모르게 연예인들 해가지고 시절에 그렇게 일부러 만드는, 해가지고 그 당시 가는가 보다.
그러면 태촌이 좀 유명한 데입니까?
아니, 연예인들이 나는 그 전에 개천을 몇 번 갔다 왔는데 그 매운탕집이 구석구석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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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다고.
예. 아니, 그러니까 놀러 가려고 하면 가겠지만은
매운탕 먹으러 가지 다른 건 볼 거 하나도 없어.
아니, 그게 그렇게 제 느낌에는 멀지도 않은데 완전히 촌이더라고.
어, 드라이버. 근데 연예인 애들이 이 매스컴을 타면서 그쪽으로 유도한 거야. 그 자기네들이 사는 그것 때문에 그 유흥을 좀 즐기기 위해서 나 한다고 했는데 어차피 팔당호 그 주위에는 뭐 발전 못해. 시킬 수 없지.
아,
서울 시민 이제 경기권 해가 일부 1,300만이 그 물로 모여야 되는데 그거는 국가에서 무조건 보존을 해야 되잖아.
물론 저쪽 소양강 물도 먹긴 하지만 저.